바텐더 일을 하였던 나는 술에 대하여 공부하며 일을 하는 중에도 술을 마셨고 일을 마친 후에도 항상 술을 마셨다. 20여 년 동안 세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위스키를 마셔보았으며 조니 워커 블루를 즐겨 마셨다. 클럽을 운영했을 때 클럽에서나 집에서나 늘 최고급 위스키들을 진열해두고 습관처럼 마셨다. 사람들은 독한 위스키를 마실 때면 표정이 일그러지지만 내겐 그 어떤 위스키도 정녕 꿀처럼 달았다. 술을 끊기 전까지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내가 마신 술을 합치면 캐리비안 베이 수영장이 만들어질 것이다. 음주운전 삼진아웃이란 불명의 기록을 세웠으며 주취운전 사고도 있었다. 음주 단속만을 피해 상습적으로 주취운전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듯이 나 또한 그때엔 음주운전에 대한 죄의식이 없었다. 음주운전이라 함은 자신의 쾌락이 빚어낸 한순간의 실수로 인하여 누군가의 생명은 위태로워질 수도 있는 아주 사악한 범법 행위이다. 술 취하지 말라. 그것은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주취운전으로 인해 탕진한 돈만 1억 원이 넘었다. 부지런히 돈을 모으고 먼지처럼 탕진하기를 반복하였으나 성공을 위한 꿈은 포기할 수 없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많은 수고가 필요했다. 초기부터 지나치게 큰 그림을 그렸기에 막대한 자본이 필요했다. 2000년대 초반까지 한국의 클럽 문화는 힙합 음악이 점유하였고 progressive house, electronic, breaks, dubstep, psytrance, 테크노, 미니멀 등의 음악 장르들은 국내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접하기 어렵고 생소하기만 했을 뿐인 이 문화를 국내에 도입하기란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었다. 하지만 나에게는 90년도 초 초등학교 시절에 286 컴퓨터로 다루었고 좋아했던 음악이었다. 90년도 후반 무렵부터 나는 한국에도 훗날에 이 음악 장르가 정착할 것이라 장담했었다. 20년 전의 내 예측대로 현재는 국내에도 클럽 문화가 자리잡게 되었고 가요계 역시도 그 베이스는 electronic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국내에서 electronic 클럽 1세대 포문을 연 것은 바로 나였다. 오랜 준비와 역경을 딛고 2000년대 중반 모든 사람들의 만류에도 국내 최초의 electronic 클럽을 열었다. 홍대에 딱 한 곳을 제외하고는 한국의 모든 업장들이 힙합 클럽이었다. 한국의 클럽 문화를 정착시킨 후에 목표하는 수익률에 도달하면 브랜드화된 클럽 체인 사업을 국내에 도입시켜 음반 시장에 진출할 포부였다. 한국에는 클럽을 모방한 감성주점들이 존재하긴 하지만 체인화된 클럽 사업은 2022년 현재까지도 여전히 국내에 탄생하지 못하였으며 앞으로도 나오지 못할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그랬고 또 내가 예상했던 대로 약 반년간 적자를 보았으나 처음부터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시작한 사업이었던 만큼 80%의 미국인들이 주를 이루며 입소문이 퍼졌고 오랜 기간 침체되어 있던 주변 상권이 살아나기 시작하며 그 지역에서 이름난 업소가 되었고 사람들이 몰려들며 번창해 나갔다. 그러나 사업이 잘 되어갈수록 주변에 적들 또한 많아졌다. 주변 상인들의 표적이 되었고 그로 인해 발생한 문제들이 적지 않았다. 그 희소성이라는 타이틀로 독점을 이어갔던 사업이 부각되면서 주변 상인들과 여러 타 지역에까지 점차 비슷한 컨셉의 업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홍대, 강남, 이태원 등 주요 상권들에서 수백 군데의 힙합 클럽들의 영업 형태는 사라져갔고 일렉트로닉 클럽으로 전향되어가며 전국으로 확대되었다. 한편 내가 운영하던 클럽을 홍보하고자 몇 번의 방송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클럽이 이름이 알려지며 경쟁업체들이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 악의적으로 퍼뜨렸던 소문들과 비난들이 쇄도하였지만 그로 인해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면서 오히려 광고 효과로 작용하였다. 사업은 더 번창하고 확대되면서 막대한 투자를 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나의 욕정과 교만이 커져가는 것은 물론 시간이 갈수록 음행과 타락도 커져만 갔다. 미국인들 위주로 구성되어 영업을 이어갔던 운영 시스템은 미군 기지들의 전면적인 평택 이주로 적자를 이겨내지 못하고 운영하던 클럽들을 폐업하기에 이르렀다. 그와 동시에 홀로 거주하던 고급 아파트의 부동산 사기를 당하며 큰 손실을 맞게 되었다. 이전에 호화롭던 생활 패턴은 한순간에 바뀌었고 약 1년의 시간 동안 대부분의 끼니를 라면으로 해결해야 할 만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비극과 좌절과 절망의 날들을 겪어야 했었다. 사람에게 흔히 닥치는 시험 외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시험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시험을 당하면 피할 길도 마련하셔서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클럽을 운영함과 동시에 DJ로 활동하였던 나로서는 웅장한 사운드에 미친 듯이 몸을 흔들며 춤을 추고 손을 흔들며 열광하는 사람들을 보며 희열을 느꼈었다. 하지만 구원받은 내가 지금 그런 광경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지옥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거기에서 꺼내달라고 몸부림치는 모습으로 그려지곤 한다. 해외로 진출하지 못하고 세계적인 프로듀서의 꿈은 국내 활동으로 만족해야 했었다. 월드스타가 되지 못하였으며 사업도 성공을 거두지 못하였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릴 축복이다. 나의 바램처럼 해외로 진출하여 세계적인 유명인이 되어 부와 명예를 누리게 되었다면 하나님 품을 떠나 이생의 풍요로움으로 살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던져지게 되었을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에서 풍요를 누렸던 모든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영원토록 꺼지지 않을 지옥에서 불타고 있다.
또 내가 큰 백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보니 그의 면전에서 땅과 하늘이 사라졌고 그들의 설 자리도 보이지 않더라. 또 내가 죽은 자들을 보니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으며 또 다른 책도 펴져 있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라. 죽은 자들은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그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바다도 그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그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니 그들이 각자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으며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나에게 어떤 일들을 경험해 보았냐는 질문은 의미가 없다. 세상에서 해보지 않은 일이 무엇이냐는 물음에 답변하는 것이 내겐 더 쉬울 것이다. 출산의 고통 외엔 안 해본 일이 거의 없을 만큼 사회적 경험이 풍부하며 각 사람의 눈빛과 생김새 그리고 말투만 들어도 사람의 성품을 파악할 수 있다. 그렇게 수년을 세상의 신이 지배하는 세속된 삶으로 지냈던 내게 전환점이 생겨났다. 이제껏 내가 경험해왔던 일들의 후회와 동시에 화려했던 시간 동안 하나님 면전에서 범하였던 나의 행악들과 지난날들의 죄스러움을 견딜 수가 없었고 교회에 나가며 회개를 하였지만 용서받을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선택한 것은 나의 생명을 걸고 회개하는 일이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슬픔은 구원을 위한 회개에 이르게 하므로 후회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세상의 슬픔은 사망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우리 죄들을 자백하면 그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리하여 금식으로서 나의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자백 그와 동시에 내가 범한 죄들의 대가가 어떤 것인지 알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공부하려 마음먹고 성경을 구입하였다. 성경에 아무런 상식이 없었던 내가 처음 구입한 성경은 한국에서 하나님 믿는다는 종교인들 90% 이상이 가지고 있는 카톨릭으로부터 유래되고 변개되어진 개혁 성서였다. 그러나 그땐 그런 사실을 알 리 없었던 나였다. 성경을 정독하려 마음먹고 책을 편 순간 나는 몹시 수상한 광경을 목격하였다. 모든 기록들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어야 했을 성경 구절에 없음이란 단어를 발견한 것이다. 그리고 없음이라는 구절은 한두 구절이 아니었다. 몹시 의심스러운 사태의 진실을 알기 원했고 즉시 정보력을 총동원하여 자료를 찾기 시작한 결과 단 한 가지 유일한 성경 킹제임스 성경 외에는 모든 성경이 변개되고 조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녀가 민족들보다 더 많이 내 명령을 사악함으로 바꾸었고 내 규례를 그녀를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보다 더 많이 바꾸었으니 이는 그들이 나의 명령과 규례를 거부하고 그것들 안에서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변개된 성서들에는 구절들이 삭제되고 위조되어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들을 결코 온전히 알 수가 없다. 나는 변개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지식을 바로 알고 공부하고 싶어하는 나의 마음을 아시고 바른 성경으로 인도해 주셨다. 킹 제임스 러크만 주석 성경을 통독함으로써 한국의 거의 모든 교회들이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며 배우고 있다는 사실 역시 알 수 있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킴으로써 이익을 취하는 여러 사람들과 같지 않고 오직 성실함으로써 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너희는 우리 마음에 기록된 우리의 편지라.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며 읽혀졌고 또 너희는 우리가 섬긴 그리스도의 편지임이 분명히 드러났으니 이는 잉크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육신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확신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가졌노라. 우리는 어떤 일이라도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만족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이라. 그의 모든 편지에서도 이런 것에 관하여 말하고 있으나 그 가운데는 깨닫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어 무식한 자들과 견고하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들처럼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몸의 훈련은 유익이 적지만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하여 현재와 미래에 생명의 약속을 소유하게 하느니라. 이 말씀은 신실하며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합당하도다. 이렇게 나는 그분의 뜻에 따라 변개 없이 하나님 말씀 그대로 기록된 성경을 올바로 나누어 매일 묵상하며 그분의 계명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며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 위한 지혜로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복된 삶이 되었으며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일꾼으로 이끌어 주셨으며 그분께서 나를 돌보아 주심으로 길을 열어주셨다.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지식 안에서 새롭게 된 새 사람을 입었으니.